비 온다. 어머머, 비 오는데 아가들. 하지마. 니네 안 나왔을까봐 비 와서. 아이, 걸어오는데 비가 막 오는 거야. <laughs> 가자. 아마 너 비 많이 온다. 가자. 어머머, 정이도 기다리네. 포동아, 비와 비. 일로 와. 여긴 비가 안 맞아서 다행이네. 아줌마 이렇게 밥 맞줄게. 비 오니까 여기서 먹는 거야. 아, 저기서 먹으면 좋은데 비가 내려서. 나 니네 안 나올 줄 알았어. 오늘 비 와서. 아니, 걸어오는데 비가 막 내려가지고 혹시나 하고 와봤는데, 아, 비가 많이 올래나 보네. 아니, 비가 9시, 10시에 온다 그러더니 뭐야. 이렇게 일찍 와, 비가. 아, 다른 애들은 안 나오겠다. <laughs> 이쁘네. 아줌마 기다렸어. 이리 와. <laughs> 삼색이 다 먹었어? 더 먹어. 야, 비와. 일로 들어와. 어? 그 비에는 끄떡없어? 쬐끄만 비에는? 아, 빗질 좀 하면 좋은데 너. 빗질 좀 할까? <laughs> 아유, 아줌마 너 웃음소리 놀랬어? 아줌마 안 웃을게. 빗질 좀 하자. 아유, 너, 어머, 털 봐. 야, 누가 너 털 자꾸 뽑은 것 같아. 이거 봐. <gasps> 털갈이. <laughs> 아줌마한테 비비면 안 돼. 이거 털 많이 나와서. 아휴, 왜 놀래. 맨날 아줌마 이렇게 해주는데 뭐 맨날 놀래. 어우, 털 많이 나와. 조그만 게 왜 이렇게 많이 나와. 빗질하자. 야이씨. 아유, 나중에 여기 떡진 털 잘라가지고 아줌마 속이 다 시원하네. 빗질도 잘 되고. 아유, 가만히 있어 해주지. 이렇게 도망가면 아줌마 어떻게 해줘. <laughs> 이거 손에 비비는 거 봐. 아줌마 이렇게 만져줘?
야, 너네 어저께도 그렇게 많이 나오더니. 여기 비 와. 비 떨어져. <laughs> 은근히 즐기네, 이거. 응? 호동이 은근히 즐기네. 가만있어, 가만있어. 에이. 가만있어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유, 아유, 거기 올라가지 마. 거기 축축해. 야, 씨, 거기 축축한데 거기 누워있어. 가만있어, 가만있어, 가만있어. 비 맞고 앉아있어. 아, 동생한테 그러지 마. 이게. 동생한테 누가 그러래. 에헤이. 밥 잘 먹고 빗질 잘하고 왜 그래. 아줌마 갈 거야. 싸우지 마. 응? 비 온대. 어? 잘 지내고 있어? 비 오는데 나왔어? 아줌마 소리 듣고 나왔어? 비 많이 온대. 너 집 저 위에 집으로 올라가, 알았지? 여기 있지 말고. 비 오니까 비 오늘 많이 올 건가 봐. 비 안 온다 그랬는데, 응? 10시, 9시, 10시에 온다 그랬는데 왜 이렇게 오니? 많이 쏟아지네. 얼른 먹고 들어가. <laughs> 그나마 여기 나무 그늘 밑이라 다행이다, 야. 너 먹는 데는 괜찮네. 얼른 먹어. 먹어. 아줌마 옷이야. 버시럭버시럭 소리 나서 그렇지 너. 어? 그거 두 공기째니까 그것만 먹어. 아, 비가 그쳤으면 좋겠는데, 어? 날씨가 너무 흐려가지고 올 것 같아 계속. 아줌마 그냥 돌아갔으면 너 밥 못 먹는 건데, 어? 혹시나 하고 와봤더니. <laughs> 얼른 먹어. 아유, 언제 갔어? 아줌마 뒤돌아 앉아있는데 그새 가버렸네. 다 먹고. 잘 지내고 있어? 아줌마 뒤에 있었어?
아이고, 아유, 이거 비 맞아갖고 등이 축축하네. 왜 비 맞고 다녀? 야, 이거 다 젖었잖아, 이거 위에. 이 축축한 거 봐, 이거. 비 맞아서. 올라가자, 맘마 먹게. 올라가. 왕언니 얼른 와. 밥 먹게. 비 와서 빨리 먹고 빨리 가자. 밥 먹고 얼른 해산하자. 얼른 와. 너 다 젖었어, 등짝이. 어? 얼른 맘마 먹게 일로 와. 비 오니까 빨리 먹고 올라가, 빨리. 이리 와. 얼른 먹어. 얼른 먹어. 비 온단 말이야. 얼른 먹어. 그 나무 밑이라 좀 덜 맞는 거야. 얼른 먹어. 아유, 등들이 왜 이렇게 축축해. 아니, 둘째는 아주 뽀송뽀송한데. 아유, 노랭이 너 그냥 비 맞고 다니고. 저기 왕언니 빨리 밥 먹어라. 빨리 밥 먹어. 얼른 먹어라. 둘째야. <laughs> 둘째 다 먹었어? 와, 습도 너무 높다. 많이 먹어. 너 아프니까 많이 먹어야 돼. 왜 이렇게 축축하게. 아유. 야, 여기 축축하잖아. 너도 벌레 있나 한번 여기 볼까? 여기? 여기? 아야야, <laughs> 이게. 비 안 오는데 가 있어. 알았지? 집에 들어가 있어. 이거 축축하잖아. 이거 떠. 어이, 거기 벌레, 저기 뭐야. 똥 있어. 똥, 새똥. 야, 거기 새똥 있어. 비비지 마. 아, 으. 비비지 말라니까 곳에 비비고. 으. <laughs> 아유, 저 둘째가 진짜 문제구나, 저거. 어? 괜히 가서 시비 걸고. 왜 기분 좋은 노랭이한테 가서 시비 걸어? 그러면서 꼭 붙어 다니는 건 또 뭐야? 삼자대면이야? 아니, 자리도 많은데 왜 노랭이 놀던 데 가가지고 저래, 쟤.
다른 애들도 나왔을려나 모르겠다. 응? 따라와. 쟤네는 아직도 그냥 투닥거리고 있네. 왜 따라와? 밥도 안 먹으면서, 밥도 찔끔찔끔 먹으면서 왜 오는 거야? 너네 밥 먹었잖아. 왜 와? 빨리 가야겠다.